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2년 11월 29일 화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1.04% 올라서 2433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장은 상당히 좀 기분이 좋은 장이었는데요. 아침에 거의 보합 수준에서 출발을 해서 장 끝날 때까지 쭉 계속 올리면서 결국에 1% 이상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은 외국인 기관이 같이 사긴 했는데 외국인은 소량 샀고요. 기관이 3천억 이렇게 매수하면서 기관이 주도를 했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좀 좋은 소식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일단은 금감원장이 은행 배당에 대해서 자율적 결정을 존중하겠다, 개입을 최소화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참 은행 지주들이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배당이나 이런 거가 너무 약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제 전 정권이나 이런 데서 보면 은행 배당에 대해서 굉장히 개입이 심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은행들이 배당을 하고 싶어도 그런 못하는 그런 상황이 많았었는데, 어쨌든 이번 지금 금감원장이 이런 개입을 최소화하겠다고 하니까 은행 지주 입장에서는 이제 배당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 케이비금융이 4%대, 신한지주는 2.8%, 하나금융지주도 4% 이상 이렇게 은행 금융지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많이 올랐습니다. 이 은행지주들이 보면 배당 성향이 25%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게 이제 선진국 수준인 한 70% 혹은 미국 수준인 한 100%까지 이렇게 올라온다고 하면 굉장히 배당이 늘 수가 있습니다. 거의 3배에서 한 4배 정도 늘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은행이 배당 수익률이 거의 한 6%대 정도 되는데, 만약에 3배, 4배 된다고 하면 배당 수익률이 거의 18%에서 24%까지 되죠. 그럼 이런 말도 안 되는 배당 수익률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 물론 그렇게 배당이 늘어나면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은 그거보다는 훨씬 떨어질 겁니다. 어쨌든 배당이 올라가든 주가가 올라가든 이런 주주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근데 이제 사실은 그게 이제 현실화되면 은행 지주들이 전부 다 상한가를 가야겠죠. 근데 오늘 4%대 이 정도 이렇게 올라왔던 거는 아무래도 지금 금감원에 대해서 그렇게 신뢰를 할 수는 없습니다. 항상 이제 말은 저렇게 해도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배당 확대나 주주 환원이 적극적으로 됐는가 보면 우리나라가 그렇게 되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정말 다를까 하는 그런 의문이 있고요. 그래도 어쨌든 우리나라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주주 환원 같은 게 좋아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좋은 소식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또 이거였죠. 지금 계속 올해 말에 계속 그 주식시장을 짓누르고 있는 게 이 금투세 문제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참 이 수익률도 떨어지는데, 더군다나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세금까지 많이 걷는다 그러면 굉장히 주식 투자하기가 어렵죠. 네. 이 주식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 너무 위험한 이런 자산이기 때문에 이익이 날 수도 있겠지만은 손해를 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은 손해보는 경우가 더 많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손해보는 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국가에서 손실을 보전해 주진 않잖아요. 네. 근데 이익에 대해서 이제 세금을 가져간다 그러면 굉장히 이 주식시장에는 안 좋죠. 네. 주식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돈을 벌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는데, 어쨌든 대통령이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금투세가 이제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런 소액 투자자한테 피해가 전가되지 않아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금투세 일단은 유예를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데, 네, 일단 올해 유예가 되고 장기적으로는 폐지까지 이렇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만만치는 않습니다. 지금 국회가 어쨌든 민주당이 다수이기 때문에 일단 올해 유예가 되는 것도 지금 아직 확정적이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올해 유예가 돼야 될 거고, 장기적으로는 이제 폐지로 이렇게 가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는 굉장히 큰 호재가 될 겁니다. 네, 어쨌든 오늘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언급이 나왔다는 거가 호재로 좀 인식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밤에 보면 이제 미국 증시는 꽤 빠졌어요. 미국은 1.5% 이렇게 빠졌는데, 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1%대 이렇게 올라오면서 굉장히 이제 차별적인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또 오늘은 이렇게 중국 증시도 크게 반등이 나오면서 굉장히 도움이 됐다고 봅니다. 상해가 2% 이렇게 올라오면서, 네. 그래서 지금 미국 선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올라오기 때문에 어제 이제 미국의 하락은 좀 과도했다는 그런 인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주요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 0.8% 올라가지고 지수보다 좀 약합니다. 삼성전자도 보면 지금 좀 힘이 없는데 역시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그 주주환원이 지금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좀 실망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삼성전자 실적 자체가 지금 계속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직은 실적 turnaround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가 않아서 그런 것들이 이제 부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추정 PER이 지금 11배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싸지 않죠. 네, 11배씩 이렇게 됩니다. 이제 실적이 워낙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뭐 삼성전자도 계속 실적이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예전에 이제 뭐 분기당 16조씩 이렇게 영업이익이 났을 때도 있으니까요. 뭐 나중에 다시 실적이 올라와 가지고 작년에 보면 이제 1년에 영업이익이 52조 가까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고점을 넘어서고 그러면 주가도 분명히 탄력적으로 올라올 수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이제 그 turnaround가 언제가 되느냐, 그게 문제가 되겠죠. 네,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오늘 0.8% 이렇게 올랐고요. 그리고 오늘 현대차, 뭐 기아차 전반적으로 이렇게 다 조금씩 올랐습니다. 네, 그리고 뭐 금융지주들이 네, 아까 보셨듯이 그렇게 강했고요. 네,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도 오늘 5%대 이렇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참 그 2400을 참 어제는 이탈할 뻔했거든요. 오늘도 보면 장중 최저가 2401이고요. 근데 결국에는 어쨌든 2400을 깨지는 않고, 네, 이렇게 조금 이렇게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다시 나와가지고 다행입니다. 그래서 저번에 이제 2401이 저점으로 다시 이렇게 좀 반등세가 이어졌으면 그러면 이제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